이재명을 어쩌라고 합니다!
처벌하라고 이 자식아!
당연히 대한민국 땅에서는 자국민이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Korea fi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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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눈보라가 몰아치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이 수만 명의 우리 애국 동지들이 이재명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청와대로의 대행진, 여러분들 정말 자랑스럽고 눈물겹지 않습니까?
자국민 퍼스트!
씨씨피 아웃!
씨씨피 아웃!
씨씨피 아웃!
씨씨피 아웃!
지금 이 대한민국은 잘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반드시 바로잡아서 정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될 것입니다.
씨씨피 아웃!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천멸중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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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여러분, 김현지가 누군지 혹시 아시나요? 고향 친구도 없고 학교 동창도 없고 도무지 그 정체를 알 수가 없답니다, 여러분!
김현지가 누구야?
김현지 누구야? 김현지
누구야?
김현지
누구야?
김현지
누구야?
김현지
누구야?
김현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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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김현지 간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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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현지 간첩! 김현지 간첩! 김현지 간첩! 가짜는 내려와! 가짜는 내려와! 가짜는 내려와! 가짜는 내려와! 자기 원천무효! 원천무효! 하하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인생의 목숨을 주로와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하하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하 이슬같이 나라가 산다면 하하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자, 여러분들 이 행진 대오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어, 이재명 독재 정권을 타도하러 가는 청와대로의 대행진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구속하라!